아프리카의 끝없는 초원에 코뿔소 루디가 살고 있었어요. 루디는 무리에서 가장 크고 강한 코뿔소였지만 그는 무리의 앞을 이끄는 것을 어려워했어요. 왜냐하면 그는 무리를 이끌면서 잘못된 선택을 할까봐 두려워했기 때문이에요. 그는 항상 무리에게 최선을 다하려고 했지만 그의 두려움은 그를 망설이게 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초원에 폭풍우가 몰아쳤어요. 갑작스러운 폭풍우로 인해 초원은 순식간에 물에 잠겼고 모든 동물들은 비바람을 피하려고 했지만 그들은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어요. 그들은 루디에게 도움을 청하게 되었어요. 그들은 루디의 힘과 용기를 믿었고 그가 모두를 안전한 곳으로 이끌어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루디는 동물들을 안전한 곳으로 이끄는 방법에 대해 깊게 고민했어요. 그는 어렴풋이 기억하는 고요하고 안전한 동굴이 있었지만 그 동굴까지 가는 길은 위험했어요. 그 길은 가혹한 환경과 불안정한 지형으로 가득했고 그곳을 지나가려면 큰 용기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루디는 그 길을 갈지 말지에 대해 고민하게 되었어요. 루디는 무리의 안전을 위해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했어요. 그는 무리와 다른 동물들을 동굴까지 이끄는 것이 최선의 선택이라고 결정했어요. 그는 무리에게 그의 계획을 알리고 그들을 동굴까지 안전하게 이끌었어요. 그의 결정은 쉽지 않았지만 그는 그것이 무리를 위한 최선의 선택이라고 믿었어요. 루디가 무리를 이끌고 동굴로 가는 동안 그들은 여러 위험에 직면했어요. 그러나 루디는 그의 용기와 힘으로 그들을 보호하고 결국 그들은 무사히 동굴에 도착했어요. 그들은 모두 루디의 힘과 용기에 감사했고 그의 결정이었음을 인정했어요. 동굴에 도착한 동물들은 루디의 용기에 감동하고 그의 결정을 칭찬했어요. 그들은 루디가 그들을 위험에서 구해준 것에 대해 깊이 감사했고 그들은 루디가 그들의 리더로서 충분히 잘 해낼 수 있음을 깨달았어요. 루디는 그의 결정이 무리에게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준 것을 알게 되었어요. 그는 그의 결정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자신의 강점으로 여기게 되었어요. 그래서 루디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났어요. 그는 어려운 결정을 내리기는 했지만 그 결정은 결국 그와 그의 무리를 더 안전한 곳으로 이끌었어요. 그리고 루디는 그의 결정에 대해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자신의 강점으로 여기게 되었어요. 이제 당신도 루디처럼 어려운 결정을 내릴 때 그 결정이 결국 당신을 더 좋은 곳으로 이끌 수 있음을 기억하세요. 잘 자요.